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현이의 기록의 김진현입니다. 오늘 설 당일인데요. 오늘 저 외할머니께 인사드리러 갈 건데 지금 가기 전까지 1시간 정도 여유 시간이 있어서 커피라도 한잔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해볼까 하고 카메라 켰습니다. 커피는 제가 집 앞에 있는 메가커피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사왔습니다. 커피 마시면서 아무 얘기나 한번 해보려고 영상 켰거든요. 이제 새로운 시도죠. 제가 이제 유튜브에 가끔씩 영상 찍어서 올리지만 저도 유튜브를 시청하잖아요. 저는 보통 유튜브로 게임 방송 보거나 음악 듣거나 아니면은 가끔씩은 경제 방송 같은 거 이렇게 시청하고 하는데 이제 운전해서 어디 가거나 아니면 씻거나 라디오처럼 그냥 켜놓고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채널이 요즘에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영상 중에도 그냥 다른 일 하면서 편하게 들을 수 있는 영상이 있으면 어떨까 싶어서 새로운 시도로 한번 이렇게 찍어보게 됐습니다. 제가 그래도 영상 찍을 때는 보통 어떤 컨텐츠라도 무슨 얘기를 할지 조금은 준비를 해서 오는데 오늘은 정말 아무것도 준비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밖에 엄마 아빠랑 동생 이제 TV 보고 있어가지고 소음이 좀 있을 수 있는데 보시는데 좀 불편하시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명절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연휴가 길어서 여행을 가신 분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집에서 편하게 쉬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 밀리셨던 일이나 공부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저도 이번에 연휴가 길어서 국내라도 여행을 다녀올까, 평소에 못했던 것들을 해볼까, 드라마를 볼까, 게임을 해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막상 또 연휴 시작되니까 특별히 아무것도 안 하고 계속 집에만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냥 친구들 만나고 집에서 쉬고 그렇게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예전에는 설날이고 연휴고 하면 그 엄청 큰 기대감 같은 게 있었거든요. 설날이면은 맛있는 것도 많고 떡국도 먹고 하잖아요. 이제 어렸을 때는 떡국 먹으면은 나이도 한 살 더 먹는 거고 새로운 연도가 시작되는 그런 기대감도 있고 또 이전 연도가 지나가는 아쉬움도 있고 그런 좀 많은 감정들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설날이고 연말이고 해도 별다른 생각이 들지 않는 것 같아요. 좀 무감각해진 것 같습니다. 아쉬움도 좀 덜하고 그리고 기대감도 좀 덜하고 이제 어렸을 때는 나이가 들어도 이제 이런 소소한 행복 같은 것들을 좀 잊지 말아야겠다, 느끼면서 살아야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어느새 저도 평범한 어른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명절 때마다 좀 느끼는 게 나이가 많이 들었다라는 걸 느끼거든요. 저뿐만 아니라 우리 동네가 나이가 들었어요. 언제 그렇게 느끼냐면은 예전에는, 그러니까 저 어렸을 때, 제가 김포에서 10살 때부터 살았거든요. 그 당시에 제가 10살이었으니까 부모님이 한 제 나이 정도 아마 되셨을 거예요. 어쩜 제가 더 나이가 많을 수도 있고. 그때는 명절이 되면 저희 아파트 주차장이 텅텅 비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엄마 아빠, 부모님 세대가 저희 어린이들을 데리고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다들 이동을 했었던 거죠. 그래서 명절에는 주차장이 텅텅 비었던 게 기억나는데 지금 몇 년 전부터는 명절이 되면은 오히려 주차장이 꽉 찹니다. 차를 댈 데가 없어요. 이제는 그 당시에 이 아파트에, 그 당시 신축 아파트죠. 여기 아파트에 들어와서 생활하시던 분들이 이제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고 그 당시 어린이였던 저희들이 독립을 해서 다른 데서 살다가 명절이 되면 이제 인사를 하러 오는 거죠. 그래서 주차장을 볼 때마다 아, 우리 동네가 나이가 들었다. 나도 그만큼 나이가 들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도 커피 많이 드시나요? 저는 노무사 시험 준비하기 전까지는 이 커피를 아예 마시질 않았어요. 그래서 이 카페인이 있으면 집중이 잘 된다 이런 것도 전혀 몰랐었는데 공부하면서 커피를 마시다 보니까 지금은 너무 카페인에 의존을 하게 돼서 일을 할 때 아니면 운동을 할 때 중요한 일을 해야 될 때는 항상 이렇게 커피를 마십니다. 사실 지금은 중요한 일이 없어도 항상 커피를 마시는 것 같아요. 평일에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한 잔씩 마시고 안 그러면은 무기력해가지고 뭔가 하루를 낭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면 제가 군대 전역하고 23살 때 이디야라는 카페에서 알바를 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매일 커피를 만들어서 이제 손님들한테 제공하는 일을 했었는데 그때도 제가 커피를 안 마셨어요. 마신다고 하더라도 이제 점장님께서 주셔서 커피 마실 기회가 있으면 녹차 라떼 같은 거 아니면 아이스 초콜릿 이런 거를 만들어서 먹었었거든요. 언제 이렇게 중독이 됐는지. 커피를 처음 마셨을 때는 이게 맛도 쓰고 음료수가 훨씬 낫잖아요. 더 맛있고. 그래서 아, 이런 거를 왜 마시지? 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어느새 이제 매일같이 커피를 마시면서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이제 이디야에서 알바할 때 진짜 재밌었는데 그 당시에 같이 알바했던 친구들이랑 아직도 이제 연락하고 1년에 한두 번씩은 만나서 어떻게 지냈는지 얘기도 하고 그렇게 잘 지내고 있죠. 그 이디야 알바했던 그 건물에 제가 지금 오픈을 한 거예요. 제가 23살 때는 저희 동네에 그 건물이랄 게 별로 없었거든요. 지금은 많이 커졌지만. 그래서 제가 처음에 사무실 들어갈 때도 내가 알바로 일했던 건물에 이제는 내가 임차인으로 들어오게 되는구나 그렇게 신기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커피 얘기를 좀 더 해보면 공부할 때는 제가 돈이 너무 없었어요. 커피를 마시고 싶은데 커피를 마실 돈이 없었어요. 물론 제가 집에 도움을 받았으면 커피 정도는 마시고 책 정도는 새 책으로 사서 공부를 할 수 있었겠죠. 근데 저는 뭐든지 제 힘으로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공부도 제가 수험 공부하기 전에 벌어놓은 돈으로 이제 집에서 용돈 같은 거 집에 손 벌리지 않고 내 힘으로 자격증 공부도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한림법학원 앞인가? 거기 1층인데 그쪽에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마 900원이었을 거예요. 조그맣게 나오는데 아침에 이제 그걸 한 잔 마시고 점심부터는 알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거기다가 이제 부어가지고 정수기에서 물 타서 섞어서 먹었거든요. 그때는 진짜 500원, 1000원도 아끼려고 그렇게 열심히 했었는데 지금 원하면 언제든 커피를 마실 수 있으니까 생각해보면 10년 전에 비해서 제가 많이 성장을 했다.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알커피를 들고 다니면서 커피를 마시고 책값을 아끼기 위해서 이제 연도가 바뀔 때 새 책을 사지 않고 강사님들께서 올려주시는 뭐라고 하죠? 이제 A4 용지로 뽑아서 쓸 수 있게끔 올려주셨었는데 이제 그걸 인쇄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 네, 그런 게 소소한 재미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가 아기자기하게 어떤 것들을 이뤄나가는 거. 네, 제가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되게 재밌었는데 주변에서 저를 보기에는 좀 불쌍해 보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밥도 맨날 그냥 딸기우유랑 땅콩 샌드 같은 거 먹고 커피도 알커피 들고 다니면서 타 먹고 그리고 머리도 막 엄청 기르고 수염도 기르고 보기에 이제 다른 분들이 가까이 하고 싶어 하는 모습은 아니었으니까. 그래서 지금도 잘 지내고 있는 저 친한 형이 있는데 어느 날은 그 형이 저한테 100만 원을 보내줬어요. 제 계좌로. 이 돈 가지고 이제 공부에만 집중을 해라. 그런 의미셨겠죠. 근데 제가 어쨌든 그 돈을 받지는 않고 곧바로 다시 돌려드렸었는데 지금 생각해봐도 참 고마운 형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그 순간들을 즐기고 있었는데 형은 그게 좀 안쓰러워 보였나 봐요. 근데 저는 그때 그 마음이 이해가 안 됐었어요. 왜냐면 돈 벌기 누구나 힘들잖아요. 이제 100만 원이라는 이제 큰 돈을 어떻게 아무리 친한 사이여도 남인데 이렇게 선뜻 빌려줄 수가 있을까? 빌려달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리고 아마 형은 제가 잘 돼서 그거를 돌려드린다고 해도 아마 안 받을 생각이셨겠죠. 그런 게 잘 이해가 안 됐었는데 이제 시간이 지나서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들고 자리를 잡아가다 보니까 그런 마음이 조금씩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저보다 한참 동생이 열심히 하고 있는 그 모습에서 아마 내가 저 나이 때 저랬는데 이런 생각을 하셨기 때문에 그냥 맛있는 거라도 그 당시에 내가 못 먹었으니까 맛있는 거라도 사 먹을 수 있게 내가 좀 도와줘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셨던 게 아닌가. 지금은 조금씩 이해가 돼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저는 그렇게 좀 소소하게 재밌게 공부를 해서 지금 이제 노무사가 됐고, 그 덕분에 이제 저희 채널 친구들도 만나게 됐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영상도 올려드릴 수 있고 잘 풀렸던 것 같습니다. 제가 엊그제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라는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많은 분들께서 또 관심 가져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을 올리기 전에 정말 걱정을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영상을 안 올린 지가 한참 됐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우리 채널은 잊혀진 채널이 됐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지내시나요? 라고 여쭤보는데 아무런 대답이 없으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많이 하면서 올렸는데 영상 올리자마자 그 질문도 남겨주시고 또 합격해서 노무사로 잘 활동하고 있다 이런 댓글도 남겨주시고 해서 너무 감사하고 또 행복했습니다. 제가 그 영상 올린 이유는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희 채널이 오래되긴 했는데 구독자가 늘지 않고 유지되고 있다 보니까 저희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의 구성이 어떻게 되는가, 이 부분이 궁금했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속해서 변할 텐데 예전과 같은 컨텐츠만으로 계속 영상을 올리게 되면 수요가 없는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이렇게 구성을 보니까 한 반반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절반 정도는 이제 새로 수험에 진입하시거나 기존에 수험을 하시던 분들이고, 반 정도는 이제 노무사가 되셔서 근무를 하고 계시는 분들. 댓글은 남겨주시지 않으셨더라도 이제 적성에 맞는 다른 진로를 찾아가신 분들도 계시겠죠. 그래서 다음 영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그 인터뷰 영상은 수험부터 시작해서 이제 합격자들은 어떤 분들이신지, 그리고 노무사 되면 또 어떠신지, 이런 것들 좀 전체적인 내용들로 영상 촬영해 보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 댓글 얘기를 좀 해볼까요? 제가 이제 영상 올리자마자 첫 번째 달렸던 댓글이 노무사의 수익 구조에 대해서 물어보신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너무 감사했어가지고 이분 질문에 대해서는 이제 꼭 영상 올려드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노무사의 수익 구조라는 게 정확히 어떤 걸 여쭤보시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노무사라는 자격은 그 진로가 정말 다양하거든요. 그러니까 저처럼 개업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이제 기업의 인사팀이나 노무팀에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노무법인의 채용 노무사로 계신다거나 아니면 공무직으로 근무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수익 구조라는 게 본인이 어떤 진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대답이 전혀 달라질 수 있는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질문 주신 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이 개업 노무사가 어떻게 수입을 올리나요? 라는 질문인 건지, 아니면 노무사가 되면 이런저런 진로들이 있는데 각각을 선택하면 이후에 받게 되는 급여라든지 소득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질문이신 건지, 아니면 그냥 막연하게 노무사 되면 얼마 벌 수 있어요? 이런 질문인 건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수익 구조에 대해서 어떻게 영상 올려드릴 수 있을지 저도 고민을 해봤는데 어떤 영상을 만들 수 있을지 지금은 사실 감이 잘 잡히지는 않습니다. 아니면은 노무사가 하는 일이 뭔지 그걸 질문 주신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왜냐하면은 생각해보면 저도 수습을 구할 때까지도 노무사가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히 몰랐던 것 같습니다. 지금 기억해보면요. 그때만 해도 정보도 없었고요. 제가 거의 노무사 유튜브 채널로는 되게 초창기 멤버 중에 한 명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당시에는 어디서 정보를 얻을 곳도 없었고 찾아보려는 노력도 사실 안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질문자분께서 궁금하시는 게 노무사가 하는 일은 뭐고 이 업무들이 가져다주는 수입이 어떻게 되는가를 궁금해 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수익 구조라는 단어에 이렇게 집중하지 않고 댓글 내용 전반으로 봤을 때는 제가 이제 수험 끝나고부터 영상을 올리기 시작했는데 저의 생활 환경이 점점 변해가는 모습을 보고 희망을 얻을 수 있었고 내가 노무사가 된 이후에 아, 이렇게 성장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다면 힘든 수험 생활을 잘 견딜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내용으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럼 제 얘기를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한 10년쯤 전부터 제 얘기를 해보면 저는 일단 노무사가 되기 전에 회사 생활을 좀 했었습니다. 저는 이제 금융경제학과를 나왔기 때문에 은행원이 되는 게 대학생 때 제 이제 목표였어요. 그래서 졸업을 하고 처음에는 이제 여의도에 자산운용사에서 근무를 하다가 은행은 아니지만 이금융권에 합격해서 그쪽으로 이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당시에 제가 받았던 월급이 연봉으로 3천만 원이었죠. 3천 좀 넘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회사에서 1년 정도 근무를 하다가 제가 퇴사를 하고 노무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이제 그때 퇴사를 하게 된 과정에 대해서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얘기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어쨌든 퇴사를 하고 이제 노무사 시험을 한 2년 반 정도 준비를 하게 됐죠. 제가 아마 한 1,000만 원 정도 모은 돈이 있었던 것 같고 노무사 합격할 때까지 그 돈을 다 썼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그때 경기도에서 이제 학생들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지원받은 돈으로 공부를 해서 합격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합격하고 마이너스 통장 뚫어서 이제 엄마한테 빌린 돈 갚고 하니까 제가 공부를 시작하기 전에 1,000만 원이 있었는데 합격하고 마이너스 통장에 잔고가 마이너스 한 850만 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근데 저는 사실 노무사만 합격을 하면 성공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목표로 해오던 은행에 가는 것보다 돈도 더 많이 벌고 또 사람들의 인정도 받고 이런 삶을 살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막상 합격해서 수습 노무사로 들어가 보니 처음으로 받게 되는 제 월급이 제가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받았던 그 연봉보다 훨씬 낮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현타가 크게 왔습니다. 제가 저희 영상 이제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수습을 되게 늦게 구했잖아요. 저희가 300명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한 뒤에서 20, 30명 정도 남기고 다 수습을 구할 때까지도 수습을 안 구했어요. 못 구한 걸 수도 있는데 제가 안 구한 것도 있어요. 왜 그랬냐면 제가 최저임금을 받으면서 일하기가 싫었어요. 힘들게 공부해서 노무사 됐는데 내가 25, 26대 받던 돈보다도 적은 돈을 받으면서 일하고 싶지가 않았기 때문에 수습 진짜 최대한 늦게 구하자. 마지막에 구하자 내가. 그냥 차라리 그동안 공부하면서 놀지 못했으니까 그냥 다 놀고 어차피 수습 수료는 다 똑같이 하니까 그냥 마지막에 구하자 라고 해서 일부러 안 구한 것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찌저찌 수습을 구해서 수료를 하고 이제 다른 노무법인으로 1년차 노무사로 이직을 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제 이직한 법인에서도 제가 받았던 금액을 정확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제가 노무사 되기 전에 다녔던 그 회사에서 받았던 금액이랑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네. 어쩌면 그 이전 회사에서 돈을 더 받았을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제가 담당하던 업무가 인센티브가 있는 업무였거든요. 그래서 그 달에 제가 상품을 잘 가입시켰으면은 이제 몇 개월 동안 제가 가입시킨 금액의 일부를 인센티브로 받는 구조가 있었어요. 그래서 1년차 노무사 때 받던 금액이 제가 노무사 되기 전에 사회초년생 때 받았던 금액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법인 소속으로 이제 근무할 때는 이 노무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것에 대해서 이게 맞는 길인지 의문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일하던 회사에 그 동기들 있잖아요. 지금도 친하게 지내고 이번 명절에도 만났는데 그 친구들은 이제 1금융권 시중은행으로 다 이직을 해서 그 당시에 못해도 최소 5, 6천 이상의 연봉을 받았던 때일 거예요. 근데 저는 공부한다고 3년 동안 돈도 못 벌어. 오히려 돈을 썼죠. 마이너스 수입이었고, 돼서 수습 끝날 때까지 반년을 최저임금을 받으면서 근무를 했고, 1년 차가 돼서도 제가 처음 사회에 나왔을 때 그 금액을 받았기 때문에 나도 그냥 내 동기들처럼 그냥 그 자리에서 계속 일하고 이직해서 이제 시중은행으로 옮기고 그랬으면 지금쯤 돈도 많이 모으고 했을 텐데, 아, 내가 지금 공부 잘한 게 맞나? 이런 생각을 그 당시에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법인에서 퇴사를 하고 이제 노무사사무소 기록을 오픈을 했죠. 근데 이제 개업 첫 해에는 제가 당연히 돈이 얼마 없었습니다. 1년차 때 노무사의 급여 수준 자체가 낮기 때문에 돈을 당연히 얼마 모으지 못했어요. 그래서 개업을 하는데 사무실을 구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1년간은 사무실 없이 공유 오피스에 회의실만 하나 빌려서 이제 손님 만날 때는 회의실 혹은 뭐 근처 카페에서 이렇게 상담해드리고, 아니면 제가 이제 회사로 방문해서 이렇게 상담해드리고 뭐 사건 맡아서 수행하고 뭐 이런 식으로 영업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1년 동안 그 당시 벌어들였던 수입이 매출 기준으로, 그러니까 비용을 생각하지 않아도 한 1,500에서 2,000 정도 아마 벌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1년 동안 최저보다도 더 낮은 금액을 첫 해에 번 거죠. 근데 이 1,500, 2,000이라는 금액은 일을 하기 위해서 뭐 교통비도 들고 식사도 해야 되고 이런 비용이 들잖아요. 이 비용을 떼고 나면 100원도 안 남습니다. 네. 유지만 했다고 볼 수 있는 정도의 수익을 개업 첫 해에 올렸던 거죠. 근데 저는 오히려 이때 아, 내가 노무사 하기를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돈은 더 적게 벌었지만요. 왜 그랬냐면 회사원으로 있을 때는 누릴 수가 없었던 그 자율성을 처음으로 경험하게 된 거거든요. 돈은 많이 못 벌었어도 제가 일을 하고 싶을 때 일을 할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일을 선택해서 일을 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첫 해에 돈은 많이 못 벌었지만 이 노무사라는 직업에 처음으로 만족감을 느끼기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개업하고 거의 1년이 다 됐을 쯤에 제가 지금 있는 사무실로 사무실을 구했죠. 집에서도 가깝기도 하고 또 평수도 넓고, 그래서 이 사무실을 계약하고 적자가 나더라도 감수를 하자. 뭐 다른 데서 아끼면 뭐 유지는 할 수 있겠지라는 생각으로 이제 사무실을 구했는데, 사무실을 구하니까 그때부터 이제 저희 노무사사무소 기록이 성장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손님이 오실 때 사무실이 있으니까 손님께서 오시기에도 좋고, 제가 항상 일하는 책상이 있고 하니까 사무실에 더 자주 나가게 되고, 또 제가 당시에 나이도 많지 않고 또 어려 보이니까 그 손님들께서 신뢰를 할 수가 없었을 텐데 그 사무실의 존재가 그런 단점들을 많이 상쇄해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자문사도 하나둘씩 늘기 시작하고 할 수 있는 업무도 늘어나고 또 이제 사무실 임대료 내야 되니까 이런저런 일도 많이 받게 되고 하면서 그 이후로는 이제 매년 계단식으로 성장을 하면서 지금은 이제 직원들도 있고 또 관리하는 업체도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지금 발전을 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무사님 돈 얼마 버세요? 이렇게 물어본다면 이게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 이 사무실을 운영한다는 게 매달 매달 수입도 다르고 또 비용도 다르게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제가 얼마 버는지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냥 통장에 돈이 좀 들어와 있으면 아, 이달은 좀 남았구나. 통장에 돈이 좀 줄어들어 있으면 아, 이번 달은 쉽지 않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냥 살고 있는 거죠. 그래도 이제 열심히 하는 만큼 사무실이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거는 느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 이야기였는데 저는 지금 제 생활에 만족을 하고 있지만 성향에 따라서는 지금 저와 같이 살아가는 것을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거든요. 비슷하게 개업을 하신 분들 중에 안정을 추구하시는 분들은 일이 없는 것을 정말 많이 괴로워하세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을 못 벌어도 시간이 많다면 그건 좋은 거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입이 적은 기간도 그렇게 힘들지 않게 남들보다 고통을 덜 느끼면서 이렇게 견뎌나가고 있는데 성향에 따라서는 저처럼 이제 개업하시는 것이 많이 힘든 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노무사로서 그리고 이제 개업을 한 이후로 만족을 하고 있지만 과연 이 길이 맞았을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저랑 같이 사회생활을 시작한 제 동기들 있잖아요. 지금 은행 다니고 있는 이 친구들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 지금 제 나이, 제 경력에 제 친구들은 아마 억대 연봉을 받고 있을 거예요. 지금 제 친구들이 과장급이거든요. 그 친구들은 입사한 이후로 지금까지 매년 매년 연봉이 올라갔습니다. 중간에 저처럼 공부하는 기간이 없었기 때문에 마이너스였던 기간도 없고 매년 매년 안정적으로 연봉을 인상해 왔겠죠. 제가 만약에 노무사가 되는 길을 선택하지 않았다면 저도 제 친구들처럼 안정적이고 좀 여유롭게 그렇게 살고 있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에 따라서는 굳이 힘들게 내 길을 개척해 나가기보다 그냥 큰 이 기업에 얹혀서 안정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더 선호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의 생각은 저는 노무사라는 직업에 너무 만족하지만 굳이 이 직업에 집착할 필요가 있을까? 왜냐하면 다르게 살아가는 방법도 많으니까. 지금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지금 제가 제 동기들보다 더 많이 버는지 더 적게 버는지 잘 모르겠는데, 혹은 제 일이 더 힘든지 제 동기들 일이 더 힘든지 그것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저는 지금 제 삶에 만족하고 있고 저와 비슷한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라면 아마도 제 친구들과 저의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더라도 아마 제 삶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만약에 제가 개업을 선택하지 않고 채용 노무사로 남아있거나 기업을 가는 선택을 했다면 어땠을까? 이거야말로 진짜 더욱 정답이 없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 사무실 개업할 때 저희 채널 같이 출연하는 승철이, 형진이, 효신이, 종훈이 같이 개업하는 게 어떻겠냐 이런 제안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그 친구들은 각자 자기 분야에서 계속 커리어를 이어가고 있어요. 이게 진짜 성향에 따라서 다른 것 같거든요. 저는 처음 개업을 목표로 노무사를 준비한 거기도 하고 개업이라는 확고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개업을 해야 된다, 개업이 좋다 이런 식으로 주변에 설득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당시 이제 저의 설득은 이 현실을 잘 모르고서 좀 이상만 바라보고 한 그런, 잘못했으면 우리 친구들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는 그런 <laughs> 설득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당시에 제가 아무리 이제 좋다고 같이 하자고 얘기를 해도 성향이 개업과 안 맞는 사람들은 절대 개업을 안 하더라고요. 각자 자기만의 나아가야 할 방향이 있고 본인 스스로는 아마 내 진로를 이러이러한 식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다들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들끼리는 사실 언제든지 저도 언제든 사업을 접고 채용 노무사로 들어간다거나 기업에 지원해 볼 수도 있을 거고, 지금 기업에 있고 채용 노무사로 계시는 분들도 언제든지 개업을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노무사가 된 이후부터는 본인의 진로를 본인이 선택해서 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노무사님들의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그렇게 진로를 선택해 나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laughs> 수익구조 얘기를 하다가 뭔가 지금 얘기가 잠깐 샜던 것 같은데요. 오늘 영상 자체가 커피 한잔 하면서 아무 얘기나 한번 꺼내보자 하고 만든 영상이니까요. 좀 두서가 없고 내용이 왔다 갔다 하더라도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밖에서 엄마는 설거지하고 계시고 아빠는 노래 부르고 계신데 영상에 좀 잡음이 많을 것 같아요. 그래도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이제 외할머니 댁 출발할 때가 돼가지고 이제 영상 슬슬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여러분들은 어떻게 지내시나요? 영상도 시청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의견 있으시다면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영상에 직장 병행하시는 분의 고민도 댓글 남겨주신 거 제가 봤는데요. 거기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제 나가봐야 될 것 같아서 다음에 또 이렇게 영상 찍을 기회가 되면은 그 주제로도 한번 이야기 나눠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마 영상 올라갈 때쯤이면 연휴 다 끝나고 난 뒤일 것 같은데, 아무튼 올해 건강하시고요. 그리고 또 항상 파이팅 하시고 좋은 일만 있는 한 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